자, DDCS V4.1 여기서 이 모드를 선택하면 step과 오케이 한번 누르면 continuous run. 자, 모드 F5 이 모드를 누르면 cont step 이렇게 바뀌는데, 얘는 스텝일 때는 jogging distance 거리를 설정하라는 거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이 그 앞에 이 부호가 얘도 부호도 바뀌는데, 여기서 이거를 이 부호 버튼을 이런 식으로 올리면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인데, 이렇게 설정을 하고 만약에 얘를 스텝을 이걸 누르면 작동이 되지 않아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모드 다시 한번 const 한 번 더 누르면 바뀌는데, 얘를 지금은 jogging distance 거리가 15.5 이렇게 되는데, 얘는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앞에 부호를 이렇게 플러스로 맞춰주면 얘가 작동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Z도 다 작동이 되는 거죠. 자, Continuous Run step 누르고 DDCS 4.1 모터 작동에서 CONT와 step Continuous Run. 자, 이거 모드에서 CONT Continuous Run, 모터를 연속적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쭉 누르고 있으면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쭉 누르고 있으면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화면은 보이지 않지만 옆에서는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얘도 그냥 움직이고, 얘도 그냥 움직이고, Z축도 움직이는 거예요. 누르고 있으면 계속 움직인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설명이 있지만, 그리고 Step, Run, Increment, 모터를 한 단위 스텝, 한 단위 스텝만 움직인다. 자, 설정을 해주는 거죠. 모드 스텝에서 내가 10mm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앞에는 1이 되어 있으니까 0 하고 이렇게 해놓으면 OK 누르면 지금 플러스 플러스 보이죠? 엔터 하면은 지금 헷갈리니까 Shift에서 제로 버튼 all zero 만들어 놓고 여기서 스텝 값을, 자, 얘를 한번 누르면 10mm 이동한다는 거예요. 얘도 한 발 이동은 10mm 이동. 9.5 뭐 이렇게 나오네요. 얘는 얘도 A축도 10mm 이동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거 뭐지? 아무튼 이렇게 된다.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const 말고 얘 부호를, 이 플러스인데 얘를 부호를 만약에 모르고 마이너스 이렇게 해놨다. 뭐 마이너스 10mm 이동한다 이러면은 작동이 안 된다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스텝 값을 뭐 1mm 설정하면 1mm 이동한다. 근데 10mm 설정했으니까 10mm 이동하는 거고, 이 버튼 1에 설정한 거리만큼 이동한다. 근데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DDCS 4.에서 스텝 값을 마이너스일 때는 모터가 안 움직인다. 그러니까 안 움직이는 이유. Step jog 모드에서는 입력한 스텝 값이 이동 거리로 사용됩니다. 이동 거리는 양수만 허용된다. 이런 개념. 양수, 이동 거리니까 양수, 음수 값을 이동 거리라고 표현하는 거죠. 맞지 않는 거죠. 장비의 증분 이동을 설정하는 방식이 됩니다. Incremental, 증분 이동, 뭔가 플러스 하고 관계가 있는 것 같죠. 스텝 값을 마이너스로 입력하면 컨트롤러가 이동 불가로 인식하기 때문에 반응이 없다. 항상 플러스로 해놓으라는 거죠. 플러스. 모드를 얘를 jogging distance에서 이거 누가 실수로 이걸 안 만들 수도 있겠지만 얘 수치만 변경이 되는 것이 아니고 앞에 부호를 얘를 가지고 움직여서 부호에 놓고 얘를 움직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변경이 된다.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플러스로 놓고 엔터를 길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작동된다는 거죠. 왜 안 움직이지? 스텝 값을 설정했는데. 그러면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모드에서 얘가 부호가 마이너스로 되어 있지 않는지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 하나하나 배워가는 겁니다. 끝.